면세와 영세율의 차이점을 보도록 할게요. 기본 원리는 설명드렸죠. 즉 면세일 경우 매출세액이 없어요. 그리고 매입세액은 환급되지 않습니다. 근데 영세율은 매출세액은 제로이고 매입세액은 전액 환급되죠. 따라서 영세율은 완전 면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면세는 부분 면세 또는 불완전 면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상을 보시면 기초생활 필수품 등, 즉 서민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게 면세예요. 그리고 수출하는 자와, 즉 외화 획득자 용역의 공급은 영의 세율을 적용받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면세일 경우에는 법인세법상 또는 소득세법상 사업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영세율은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자가 되는 거예요. 취지 보시면 세부담의 역진성 완화, 즉 부자나 가난하나 똑같은 세금을 부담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면세제도를 도입했어요. 근데 영세율은 어떻습니까? 수출잔업 지원하고 이중과세 방지 차원에서 소비지국에서 과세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